네, 오늘 스맥다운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맥다운이 재미가 있었나? Not bad. 평타 무난함 뭐 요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냥 무난무난했어요, 스맥다운. 그래서 경기가 뭐 클리브랜드에서 열렸기 때문에 또 오랜만에 보는 얼굴도 있고 그래도 그럭저럭 시간 빨리 갔다. 예, 무엇보다 오늘 스맥다운을 봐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죠. 예. 헐크 호건의 추모를 하는 스맥다운이기 때문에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스맥다운이었고, 그래서 호건의 추모 하이라이트로 시작합니다. 예, 이제 53년도에 태어나서 25년도에 가셨고, 달러맨, 지미 하트, 서전 슬로터, DDP, 짐 더간들과 현역들이 이렇게 함께 쇼의 시작을 알렸어요. 네. 내가 알아본 사람만 해도 이 정도니까 더 있었을 거야. 트리플 H도 있었고, 다들 뭐 이제 역사에 길이 남는 호건과 좋은 기억, 나쁜 기억 있는 사람들이 다 자리하게 되면서 쇼를 빛냈다. 여전히 또 종이 타종을 하고 시작했고요. 예, 10번의 종이 타종되면서 일부러 또 링벨로 쳤다는 사람들의 의견도 있던데, 호건은 아무튼 이렇게 다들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 스맥다운이 되겠습니다. 예. 호건이 WWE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빈스와 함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 슬퍼하고 있었어요. 저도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로건 폴이 등장하면서 쇼를 본격적으로 열었고요. 클리브랜드가 이제 고향이잖아. 고향인데 클리브랜드 와서 좋구만. 물론 이 고향이 나를 만들었다고 보긴 좀 어렵지. 내가 이 고향, 내가 클리브랜드를 만든 게 맞지. 약간 그런 식으로 어그로 끄니까 이제 또 젤리롤이 등장하면서 젤리롤이 오히려 클리브랜드 쉴드를 치면서 환호를 받고, 그러면서 이제 로건 폴은 나랑 드루 맥킨타이어는 태그팀 하는 게 말이 돼. 난 요즘에 레슬링 하니까. 너랑 랜디 오튼 태그팀 하는 게 말이 되냐? 이러니까 이제 젤리롤이 너는 고생이라고 모르고 자랐지. 나는 평생 WWE 팬이었다. WWE가 나를 대표하고 여기 모든 사람들을 대표해 하면서 이제 WWE를 <laughs> 계속 이렇게 shout out 해주는 모습 하면서 이 젤리롤이 진짜 진짜 진짜로 WWE 엄청 진성 팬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퍼포먼스 센터가 있는 올랜도로 젤리롤이 집을 이사했습니다. 이사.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퍼포먼스 센터를 출근하면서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썸머슬램을 위해 살도 빼고 훈련도 하고 모든 걸 갈아넣고 있다.
그래서 이제 드루 맥킨타이어가 먼저 나와서 젤리롤을 위협하니까 젤리롤이 먼저 랜디 오튼의 노래를 선창하니까 랜디 오튼 노래가 진짜 나오면서 이 네 명이서 우당탕을 하는데 젤리롤이 로건폴을 블랙홀 슬램으로 감아내면서 이 세그먼트에서 마지막 엔딩 요정을 장식했다. 예, 이게 진짜 임팩트가 있었다. 네. 이 올랜도 퍼포먼스 센터를 가는데 NXT는 왜 안 나와요? NXT는 바빠서 안 나왔나 보지. 그러게. <laughs> 서운한데 갑자기? NXT 좀 나와라 젤리롤. 젤리롤이 아무튼 그래서 레슬링을 굉장히 열심히 수련 중이라고 합니다. 또 안드라데하고 레이 페닉스 promo가 있었고요. 우리는 다른 수준을 보여준다. 챔피언이 되는 건 시간 문제다. 이렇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네. 이군은 출연 안 한다고. 본업은 가수잖아. 예, 컨츄리 가수죠. 우리나라로 치면 임영웅 같은 느낌이야. 임영웅 씨 같은 느낌. 왜냐면 이제 컨츄리가 어떻게 보면 한국의 트로트와 비견될 만하잖아. 근데 이제 젤리롤이 그냥 인기 가수가 아니라 빌보드를 쓸어먹고 있어, 컨츄리로. 그래서 컨츄리가 오히려 지금 미국에서 트렌드가 돼서 비욘세도 컨츄리 앨범을 냈다가 뭐 비난받은 바가 있는데, 비평에서 좀 안 좋은 평가를 받은 바가 있는데, 아무튼 요즘 우리나라가 트로트가 대세인 것처럼 이쪽도 컨츄리가 좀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이 젤리롤이고, 이 젤리롤이 썸머슬램에서 랜디 오튼과 팀을 이뤄서 경기를 한다 이거야. 임영웅이 강호동과 <laughs> 팀을 이뤄서 씨름 경기하는 약간 거의 그 수준이야 지금. 굳이 뭐 예를 들자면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네. 그 뒤에 싱글 매치 록센 페레즈와 알렉사 블리스의 경기가 있었고, 이 경기가 그래도 알렉사가 요즘에 경기 폼이 많이 올라왔고 록센은 진짜 요즘 난리 났잖아요. 진짜 경기했다 하면은 무조건 좋은 경기 뽑아주기 때문에 또 괜찮은 경기가 또 예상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 자체가 뭐 스탠딩 블록버스터 요즘에 복귀 후에 많이 쓰고 있는 알렉사의 좋은 모습도 있었고, 근데 이제 장외에서 라켈이 로프 브레이크를 위해 다리 올려주는 거 있잖아. 그거 해주니까 샬럿이 이거 봐라. 샬럿이 라켈을 때리게 되고, 근데 라켈이 다시 또 샬럿에게 빅 부트으로 보복을 하니까 샬럿을 도우려다가 알렉사가 한눈을 팔고 거기에 록센이 롤업을 말게 되면서 록센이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태그팀 챔피언십을 앞두고 있는 샬렉사, 그리고 이제 저지먼트 데이 여성부가 되겠는데, 여기서 이제 알렉사가 약간 샬럿하고 요즘 폼이 좋아서 썸머슬램에서 승리를 거두려는 게 아닌가? 썸머슬램에서 이기기 위해 오늘 이렇게 전초전을 지는 건가? 약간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team-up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어차피 저번에도 했던 얘기지만 지금 록센 같은 경우에는 태그팀 타이틀을 1턴 지키고 있던 리브 모건과의 대립을 피할 수가 없어. 리브 입장에서는 너 왜 내 벨트 들고 있냐? 방어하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너 왜 내 벨트 잃었냐? 지면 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야. 어떻게든 치트키이기 때문에 지금 뭐 샬렉사에게 준다고 해서 이 록센 쪽에 뭐 잃을 게 없다. 록센은 지금 리브 모건과의 대립을 앞둔 게 일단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샬롯도 지금 요즘에 굉장히 행복해해. 너무 행복해해. 자신이 관중들에게 받아들여지고 관중들이 자신을 좋아해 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감복하고 있어. 그래서 막 요즘 막 알렉사랑 뭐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놀러가서 마리오 카트도 타고 막 SNS에서도 진심이잖아. 지금 자신의 캐릭터를 build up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 샬렉사가 지금 분위기 탔을 때 썸머슬램에서 주는 게 낫지 않나. 아끼똥. 아끼면 똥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레이슨 월러 오스틴 시어리 보세요. 예, 지금 다 똥 돼가지고 이 둘의 절교전 호주에서 할 줄 알았더니 오스틴 시어리 부상당해가지고 이도저도 아니게 됐잖아. 그럴 바에는 그냥 빨리 줘라. 빨리 줘서 샬렉사 지금 분위기 올랐을 때 샬렉사 올리는 게 맞다. 그리고 이제 backstage segment, 제이드 카길이 본인이 썸머슬램 티파니 꺾고 챔피언 될 거다. 나는 Queen of the Ring이 아니다. 나는 챔피언으로 태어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떠났는데 첼시가 바로 제이드 카길 욕하면서 저 자리가 내 자리였어야 됐어. 제이드 카길은 아무것도 아니야 하는데 제이드 카길 바로 뒤에 서 있었고 해서 좁힌 다음에 fireman's carry 자세로 업어서 링까지 들고 가. 근데 링 위에 심판이 있어. 그 심판이 왠지 모르겠는데 링벨을 울려. <laughs> 링벨을 울려서 경기까지 이어져. 경기가 이어지면서 I'm Prettier를 넣으려고 이렇게 감았는데 그대로 밀려서 로프 반동 띠용 띠용 하니까 제이디드 뻑 맞고 제이드 카길이 승리해. 제이드 카길이 승리하니까 그 뭐였지? 시크리티 허비스 세큐리티 허비스가 나와서 제이드 카길에게 뒤풀이를 해. 근데 티파니가 구해줘. 기껏 구해줬더니 이 벨트에 뽀뽀하는 제이드 카길. 티파니가 살짝 불편해하는 장면까지 계속해서 썸머슬램 빌드업이 됩니다. 예. Kill switch! <laughs> 그쵸. I'm Prettier가 kill switch죠. 예. 벨트 들고 뽀뽀하면서 티파니하고 이제 썸머슬램 경기 빌드업이 되는 거죠. 예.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제이드 카길이 계속해서 잘할 때까지 아껴놨잖아. 근데 지금 WWE가 제이드 카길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닌지 그걸 잘 모르겠어. 왜냐면 이제 티파니도 지금 타이틀을 내려놓을 이유가 딱히 없거든요. 잘하고 있거든요. 티파니 지금 잘하고 있어. 레슬매니아에서 한번 삐끗했지만 잘하고 있고, 에볼루션에서 트리시와의 경기를 통해서 또 한번 증명을 해내고 있잖아. 근데 굳이 카길을 주려나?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카길이 지금 완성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WWE는 이쯤 되면 줄 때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WWE가 내 생각에는. 그래서 썸머슬램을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강대강, 선대선, WWE 선택은 누가 될 것인가 궁금해지고, 여기 또 킬 스위치 이러는 분이 있는데, 원래 이제 I'm Prettier가 크리스찬의 finisher잖아. 근데 이제 첼시 그린이 본인의 경기를 앞두고 옛날 인디 때, 아, 나 finisher 뭐하지? 나 이것도 못할 거고 저것도 못할 거고 대체 뭘 해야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러다 이제 finisher 모음집을 유튜브로 보다가 크리스찬의 Unprettier를 보고 나서 아, 이건 할 수 있겠다 해갖고 그걸 이제 마지막에 점프, 엉덩방아 찍는 동작을 같이 섞어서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크리스찬 하나도 안 고마워, 이건 내가 만들어냈어 라고 얘기하는 첼시 그린의 인터뷰를 최근에 봤어요. 네. <laughs> 예, 코디 로즈 등장! 코디 로즈가 새롭게 출시된 바람막이를 들고 나왔죠. 예. 이 바람막이가 매진입니다. 매진. WWE에서 매진이 흔하지가 않은데 이 바람막이가 매진되고 또 새로운 바람막이를 낸 코디 로즈. 헐크 호건이 업계에서 해낸 것들을 Thank you 호건으로 호건을 shout out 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제 썸머슬램에서 존 시나와의 street fight를 얘기하는데 그 경기에서는 폭력만이 있을 겁니다. Violence를 언급을 했어. 그래서 나는 지금의 존 시나를 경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진짜 상대하고 싶은 거는 100%의 존 시나, 옛날의 존 시나를 상대하고 싶어요. 이게 마지막 썸머슬램이지? 그렇다면 첫 썸머슬램인 것처럼 덤벼라. 이 대사가 난 너무 좋더라. 이 대사가 너무 멋있었어. 이 대사가 좀 찢었다고 생각해. 코디 로즈의 이 대사가 너무 멋있었고, 나는 이게 근데 좀 불편했던 게 violence, 오직 폭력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 부분이 좀 불편했어. 왜냐면은 나는 지금 여지껏 봤던 모든 존 시나의 경기들은 너무나도 안전한 경기밖에 없었거든. 존 시나가 다칠 수가 없는 굉장히 안전한 spot들의 연속이었어. 그래서 경기들이 심지어 대중들, 관중들의 호흡에 의해서 조율되는 느낌도 사실 별로 못 느꼈거든. 왜냐면 존 시나가 경기를 콜하기 때문에 존 시나는 본인의 경기를 본인이 콜하잖아. 근데 그런 상황에서 존 시나는 계속 안전한 경기만 해왔는데 코디가 굳이 폭력이라는 걸 이렇게 강조한다고 하는 게 좀 의문이었어. 과연 코디 로즈가 본인이 이렇게 얘기했던 것을 책임질 수 있을 만큼 빡센 썸머슬램의 street fight 매치가 나올까? 난 이거 좀 의문입니다. 왜냐면 존시나 지금 헐리우드, 존시나뿐만 아니지. 코디 로즈도 지금 헐리우드 영화 출연이 예정돼 있잖아. 그런 상황에서 과연 코디 로즈가 이 violence라고 내뱉은 말만큼 빡센 경기를 할 수 있을까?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예, 코디도 이제 반 배우여. 혈전 go go. 이게 되겠냐는 거지. 그러니까 둘 다 몸을 사려야 되는 입장에서 street fight가 폭력이란 말을 주워 담을 수 있을까? 아무튼 제이콥의 backstage promo에서 이제 제이콥이 솔로한테 너 이제 나랑 갇히게 될 거야. 딱 돼. 이러는데 미즈가 대뜸 고향 클리브랜드랍시고 등장해가지고 나는 전설이고 나는 메인 캐릭터야. 나는 단역이 아니라고 단장에게 말해줬으니까 제이콥 파투 당장 경기하자. 아무런 빌드업 없이 갑자기 <laughs> 미즈는 최근에 골프 예능하고 체육 서바이벌쇼 MC를 보느라 바빴죠. 그래서 카멜로가 혼자 활동하다가 카멜로가 신혼여행을 가니까 대뜸 등장해가지고는 <laughs> 고향이라서 경기하는 미즈. 네. 또 알리스터 블랙의 promo가 경기 전에 있었는데 내 일에 끼어든 데미안 프리스트 각오해. 프리스트는 내 친구를 위해 끼어든 건 맞지만 각오해. 이러면서 서로 각오해라. 이러면서 다음 주 스맥다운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 경기를 다음 주 스맥다운에서 해요. 알리스터 블랙과 데미안 프리스트의 경기를 스맥다운에서 해요. 모르겠어요. 나 이거 좀 이상합니다, 솔직히. 네. 스맥다운에서 할 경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왜냐면 데미안 프리스트는 전 월챔이잖아. 그리고 이제 이 경기를 위해서 알리스터 블랙은 알트루스에게 본인의 첫 스맥다운 싱글 패배를 당했단 말이야. 알트루스에게 패배를 당하는 걸 발사대 삼아서 데미안 프리스트와의 대립을 선택했기 때문에 난 이게 무조건 썸머슬램에 가서 알리스터 블랙이 데미안 프리스트를 잡아먹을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이게 스맥다운이다? 이게 스맥다운이고 알리스터 블랙이 오히려 이 경기를 이긴다? 이러면 데미안 프리스트는 전 월챔인데 스맥다운에서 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라기사도 나가리인데 데미안도 나가리네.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부킹이 이거는 썸머슬램을 가야 되는 부킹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좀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는 스맥다운을 PLE pre-show로 많이 쓰고 있잖아. 그래서 힘준 경기를 많이 하고 있고 나도 그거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취급받으면 안 되는 데미안 프리스트와 알리스터 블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싱글 매치 미즈하고 제이콥 파투, 미즈의 고향에서 오히려 제이콥 파투가 응원받을 정도로 제이콥 파투는 지금 메가스타의 길을 걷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running hip attack을 하려고 하는데 MFT가 등장하면서 주도권이 미즈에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pop-up Samoan drop으로 제이콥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 그 뒤로 이제 MFT가 1대4로 뒤풀이를 하는데 지미가 등장하고 지미가 의자를 통해서 2대4의 열세를 극복하나 했는데 결국 탈라통가의 big boot으로 2대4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 둘은 썸머슬램에서 케이지 매치를 하게 될 거야. 솔로하고 제이콥 파투 US 챔피언십 철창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데미안이랑 드루 둘의 대립이 이렇게 역효과가 나올 줄이야. 둘 다 붕 떴죠. 지금 썸머슬램에서 지금 연예인이랑 경기하는 드루 맥킨타이어. 아예 썸머슬램도 못 가는 데미안 프리스트. 하, 이게 맞나 싶어요. 네. 네, 썸머슬램이 그만큼 꽉 찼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 굳이 연예인을 썸머슬램에서 넣는 건 어제 오늘 일은 아니니까 일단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수 아깝다. <laughs> 드루는 그래도 경기는 하잖아. 그니까 아쉽습니다. 오, 이거 취소됐네. 예, 이 토니 힌치클리프 이 녀석의 토크쇼가 취소됐네요. 네. 이 레슬매니아 때도 티켓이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어. 아무튼 backstage segment도 있었고 태그팀 챔피언십을 위해서 계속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스트릿 프로핏 DIY, 우리 태그팀 타이틀전 해야 돼, 뭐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무엇보다 여기가 좀 충격적이었죠. 줄리아하고 젤리나가 여성 US 챔피언을 두고 대립을 하고 있잖아. 근데 거기서 이제 젤리나가 재경기 요구를 하는데 여기서 키아나 제임스가 나와요. 키아나 제임스가 줄리아 편에 서서 줄리아를 대변해. 그러니까 이제 키아나가 부상이 있었잖아. 발목 부상이었나 그래. 근데 이제 1년이 넘었을 거야 아마. 작년 초 드래프트 때 모습을 보이고 로우로 드래프트 됐어, 키아나 제임스가. 내 기억에 의하면. 근데 그런 키아나 제임스가 로우로 드래프트 되고 바로 부상당해서 두문분출했단 말이야. 1년 넘게 쉬었어, 내가 봤을 때. 1년 넘게 쉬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막 키아나 왜 방출 안 당해요 막 이렇게 얘기가 있었어. 근데 키아나가 내부 평가가 엄청 좋다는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부 평가가 좋아서 방출 러시에서 살아남은 뒤에 지금 줄리아 편에 서는 역할인데 줄리아의 통역사 역할을 할지 뭐 줄리아의 매니저 역할을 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NXT 때도 캐릭터가 사무직이긴 했어. 근데 본인이 갑의 역할이었지. <laughs> 근데 이제는 약간 을의 역할로, 줄리아의 을의 역할로 할 것 같아요. 네.
매니저로 빠진 거네. 일단은 헬기 타고 오던 애 맞아요. 네. 그래픽 헬기 딱 내려오면 <laughs> 거기서 내려오던, 네, 그 친구 맞습니다. 키아나 제임스. 예, 전 NXT 여성 태그팀 챔피언이었죠. 그래서 앞으로의 활동이 또 기대가 됩니다. 키아나 제임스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외모도 마이크 워크를 잘해. 마이크 워크를 잘하고 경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예. 또 오늘 메인 이벤트 태그팀 챔피언십이 있었는데 이 태그팀 챔피언십 안드라데 페닉스 요즘 물 올랐죠. 경기했다 하면 best bout. 엄청난 경기를 <laughs> 계속해서 뽑아내면서 도전자까지 바로 고속승진. 와이어식스와의 태그팀 챔피언십. 안드라데가 3 아미고 꽂고 페닉스가 frog splash 꽂는 에디 게레로 콤보 오늘도 보여줬는데 결국에 이제 메시지 안드라데의 finisher죠. Double underhook swinging neckbreaker까지 꽂았는데 챔피언 바뀌려는데 니키 크로스가 심판의 발을 끌어서 DQ 패배 당하면서 그 뒤에 뒤풀이가 이어지니까 그 뒤풀이를 구해주려는 프렉시엄과 모터시티 머신건즈. 하지만 레드비어드 에릭 로원에게 모두 혼자 제압당함. 그러니까 스트릿 프로핏도 끼얹고 DIY도 끼얹으니까 단장이 등장해서 너희 우당탕탕 좀 그만해. 너희 썸머슬램에서 태그팀 타이틀전 TLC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썸머슬램 드디어 태그팀 매치가 TLC 매치가 썸머슬램에서 PLE에서 이루어지는 굉장한 쾌거를 이루었다. 이 태그팀 division들이 너무나도 숫자로 셀 수 없이 손으로 셀 수 없이 스맥다운을 빛내왔잖아. 드디어 PLE에서 쾌거다. 드디어 PLE에서 태그팀 경기를 합니다. 로우도 와 진짜 레슬매니아 이후로 한 적이 없는 걸로 아는데 드디어 합니다. 드디어. 예, 기쁘네요. 예, 저도 기쁘고. 근데 제가 해설을 썸머슬램 하게 됐거든요. 썸머슬램을 이제 1일차 해설을 하게 됐는데 1일차 대신이 좀 텅텅다리가 아닌가 싶은 생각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1일차가 좀 아쉬운데 근데 1일차가 이미 6경기였단 말이야. 여기에 지금 태그 경기가 3개나 있어요. 3개. 연예인 경기 하나에다가 여자 태그는 그래도 인기 많은 경기니까 그렇다 쳐. 근데 캐리온 크로스, 세미제인 이것도 난 캐리온 크로스 좋아하니까 근데 뭐 그렇다 치지만 근데 모든 경기들이 다 좀 힘이 좀 2일차에 비하면 약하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2일차가 그래서 대신이 5개밖에 없었어. 그래서 아 여기에 힘준 경기가 많아서 5개만 하나 보다 이랬는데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에 ladder match가 지금 TLC 매치가 여기에 추가되려는 게 아닌가. 2일차에 추가되려는 거 아니야? 2일차는 5개니까. 그럼 2일차는 대진표가 더 좋아지는 거죠. 예. 나오미, 이오, 리아 이것만 해도 지금 1일차를 압도하는 라인업인데, 베키 라이라도 맨날 쇼를 찍고 있고, 솔로 제이콥은 케이지 매치죠. 시나 코디는 스트리트 파이트 매치죠. 도미닉 AJ 대립 재밌었죠. 2일차가 되게 꽉 찬 집이야. 근데 여기에 TLC까지 해줘. 2일차가. 1일차는 그냥 위클리 쇼? 그렇게 심한 말을. 그래도 CM 펑크가 챔피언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CM 펑크가 챔피언 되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CM 펑크가 군터를 이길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면 세스 롤린스의 부상이 연기냐 아니냐야. 연기다? 그러면은 이제 cashing in 당하는 거야. 왜냐면 이 스토리라인의 중심이 CM 펑크가 챔피언 되는 꼴을 못 보는 세스 롤린스거든. 그래서 세스 롤린스가 진짜 부상이냐? 그러면은 CM 펑크가 챔피언인 걸 눈 뜬 채로 봐야 되는 세스 롤린스의 부들부들한 모습, 그리고 부상 회복 후에 펑크에게 cashing in 되는 스토리라인이 메인이 될 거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펑크가 챔피언이 되려는 순간, 혹은 펑크가 챔피언 되는 순간 cashing in하는 세스 롤린스의 모습, 이 모든 건 다 쇼였다. 세스 롤린스의 흑막이 있었다. 약간 이런 빌드업이란 말이야. 그래서 1회차의 핵심은 이거예요. 군터와 CM 펑크. 펑크가 이길 것이냐, 아니면 펑크가 클린하게 질 것이냐, 아니면 펑크가 이겼는데 cashing in 당할 것이냐, 아니면 펑크가 이기려는데 cashing in 당할 것이냐. 이게 이제 1회차의 거의 핵심이죠. 그거 외에는 이제 캐리온 크로스가 드디어 세미제인을 먹고 get over하는 모습, 티파니가 제이드 카길을 상대로 어떻게 될 것인지, WWE가 지금 티파니 카길 다 밀어주고 있는 입장이라서 WWE 선택은 누가 될 것인가, 요즘 인기가 좋은 샬렉사 태그팀 챔피언 될 것인가, 뭐 이 정도의 관전 포인트가 있다고 보는데 1회차는 거진 메인 이벤트 쪽에 어깨가 무겁다고 봅니다. 네, 2일차랑 너무 차이가 난다. 낯쌍력동 정도 얘기. <laughs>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예? 아무튼 1회차를 제가 해설을 하게 됐는데, 예, 열심히 준비를 할 거고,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에는 강한빈 캐스터 그리고 정승호 캐스터, 정승사자와 함께 섬머슬램 미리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섭외는 고급 초밥으로 해놨습니다, 여러분. 네, 많이들 오셔서 놀러 오시고 많이들 쏴주세요. 초밥값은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박한 바람이 있습니다. 끝내 소고기는 못 먹는 아세이. 아, 그게 있잖아. 일단 리뷰 방송을 종료하고 얘기할게요. 아, 진짜 돌겠네 진짜 그놈의 소고기. <laughs> 아무튼 오늘 스맥다운은 별로 재미없었으며 섬머슬램 리뷰를, 프리뷰를 다음 주 수요일에 할 것이며 섬머슬램 해설 1일차를 제가 하게 되었다는 얘기를 마무리로 오늘 스맥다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